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신경질 난다 이거야.
응. <laughs> 야, 또식이가 해놓은 거.
다 먹고 자라나 아무 다 했어. 또식이는 그냥 막 먹는데, 응.
응, 또식이 막 굴려가지고 계속 먹어.
얘는 지금 아주 쳐다보니까 물끄러미 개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냥.
또식이는 잘한다.
얄미운 장난감이.
응.
또식이는 계속 어떻게든 먹네.
응.
쟤는 어떻게 할 줄을 몰라갖고 힘들었나 봐.
짜증내는 거 봐.
으르렁거려.
왜 짜증을 내? 다 했어? 복실아? 오, 얘 짜증낸다?
뭐야.
오, 얘 봐, 얘 봐.
많이 짜증나나 봐.
얘, 아니, 얘 원래 이게 음- 손, 손, 오, 얘 봐.
응.
짜증내는 거 봐. 원래, 오, 원래 손대도 짜증 안 내는데 표정, 내 표정.
지금 신경질 났나 봐. 어, 짜증 안 내. 아, 무서워. 아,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아, 다 먹은 건가? 안 먹은 건가? 많이 화가 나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저거.
누나가, <laughs> 누나가.
눈나게.
어.
봐.
와.
아유, 아직 많이 남았네.
어머, 남았는데 안 나오니까 짜증나나 봐.
아이고, 어, 아유, 아주 많이 남았. 또식이 한번 볼까? 다 먹었어.
이게 어떻게 다 먹었냐?
그니까, 어떻게 다 먹은 거야?
아니, 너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복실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나오지도 않아. 그래, 복실아.
복실아, 봐봐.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거야. 이게, 이렇게 봐. 복실아. 아우, 짜증나. 아우.
일로 와, 복실아. 얘 원래 안 이러는데.
음, 안 그러는데.
음. 와, 많이 나왔다. 음, 이렇게 하니까 나오지?
다시 누웠네, 또?
응. 어떻게 할까?
음, 세워야지, 복실아.
옳지. 응, 복실아, 세워봐.
응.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알았어.
음, 그래.
모르겠다. 응.
이제 알았을까? 우리가 세워줬으니까.
응.
가만히 보지. 한번 또 해달래나 봐.
해달라고 가만히 있는 거 봐.
한번 또 해달라. 네가 한번 더 해줘봐.
응, 잠시 여기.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어, 네가 건드릴 때마다 나오니까 이제 가만히 있는다.
아니야, 자기가 스스로 해야지.
응.
해달라고.
또 해달라 그래.
아니, 네가 해.
또 해달라 그래. 응.
아니야, 해주지 마. 내가 할 수 있어.
이게
<laughs> 어쩌라고.
어쩌라고 해줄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복실아 해줄게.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엄청 많이 나왔다.
네.
어, 승질을 내네.
보시 괜찮아?
지금도 좀 얼굴이 찡그러져.
<laughs> 언짢아, 언짢아.
아우 승질나는 장난감.